아! 왜 깨물었어? 라라 기분 어때 지금? 좋아. 좋아? 라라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네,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인데요.
네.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1+1 쿠폰이 있어가지고 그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사이즈 어떻게 드릴까요?
어, 톨이요.
네, 앞으로 일해주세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두 잔이요.
네.
집에서 갖고 나온 베이글. 그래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라 괜찮아? 괜찮아?
어쩐지 갑자기 짜증 내야 되는데 짜증 안 내는 거니까. 좋네, 카메라 켜니까 좋네.
왜 그래?
문 열까? 문 이렇게 열까? 버스가 왔지?
라라야, 그거 빵 먹을 거야? 안 먹을 거면 엄마 주면 안 돼?
언니가 나중에
우리 언니?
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인스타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봐봐, 어떻게 되는 거야? 뭘로 보는 거야? 너가
아빠 이거 홈에다 인스타를 깔아.
아니, 저번에 했는데 엄마가 지웠나 봐. 없어.
다 먹어.